언제든지 쉽게 이동 설치를 함으로 인해서 작은 예산으로 많은 민원 대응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지자체와 관공서에서 저희 토브넷 제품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토브넷 대표이사 김찬영입니다. 저희 말하는 무선 태양광 씨씨티비와 복합 열화상 카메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토브넷은 기존에 유선으로 사용하는 씨씨티비의 비싼 설치비와 어려운 사용 방법으로 인해서 불편이 있었던 것을 무선으로 씨씨티비를 연결함으로 인해서 누구나 쉽고 편하고 값싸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을 출시해서 토브넷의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실영상 복합 열화상 카메라는 기존 열화상 카메라가 화재를 감지할 경우에 열화상 이미지만 나타나기 때문에 발열 포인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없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토브넷은 실영상과 열화상 이미지를 중복되게 표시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특허를 등록을 하고 상품을 출시함으로 인해서 발열 포인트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함으로 인해서 조기에 화재 진압이 가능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고, 어, 관련된 기술을 최근 코로나 예방 감지에도 활용을 해서 현재 어, 코로나 방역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토브넷 말하는 무선 태양광 씨씨티비는 소형 태양광 패널로 작동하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비싼 설치 비용 없이 누구나 쉽게 이동 설치가 가능한 제품으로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관공서에서 빈번히 발생되는 쓰레기 무단투기, 불법 주차, 흡연 지역 관리 등에 있어서 언제든지 쉽게 이동 설치를 함으로 인해서 작은 예산으로 많은 민원 대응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지자체와 관공서에서 저희 토브넷 제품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희 구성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제품 개발과 기획 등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 참여를 하여서 제품 설계와 생산을 관리하고 있고, 저희 부사장님께서 다년간의 공직자 경험을 기반으로 한 영업과 제휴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른 다섯 명의 직원분들은 제품 개발과 생산 관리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영업 활성화를 위해서 기술 지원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향후에는 현재 개발 중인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품에 적용해서 스마트 출입 통제 관리, 그리고 사람, 동물, 자동차 등을 구별함으로 인해서 스마트 팩토리, 스마트 안전관리 등의 제품에 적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광대역에서도 무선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품을 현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중국 제품의 보안 안정성 문제로 한국 제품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이용해서 저희는 미국, 뉴질랜드, 유럽 등에 수출을 하고 있으며, 특히 향후에는 중동, 아프리카 등에도 저희 제품을 출시하여서 어디서든지 쉽게 저희 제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벤처재단에서 지원한 제품 개선 서비스 그리고 유통 연계 서비스는 벤처회사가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것 이외에 판매, 홍보하는 과정에서 큰 도움을 준 과제였었습니다. 이러한 과제를 통해서 벤처회사들은 회사의 경쟁력을 향상시키는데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